제네시스 G 팔십 기다리셨던 분들, 와, 이 영상 보시면은 좀 많이 혹하실 것 같아요. 이십이 년식입니다. 대충 얼마 예상하세요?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도 아직 삼천 중후반까지도 나오는 녀석이에요. 저는 이십 년식보다 못한 가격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이고요. G 팔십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 어떤 게 있을까요? Popular 패키지와 저는 후륜 기반의 차량이라서 사륜 옵션을 꼭 선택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삼천백만 원대예요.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알지쓰리 이 점 오입니다. 삼 점 오 갖고 오면 부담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의 사륜 모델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등록했습니다. 키로수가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인데 금액이 삼천백사십구만 원이요. 제가 얼마 전에 이 G 팔십을 저희 아버지께서 타고 싶다고 하셔서 막 매입이랑 뭐 이런 걸 다 알아봤었거든요. 이 가격에는 절대 보이지 않아요. 왜냐? 이십이 년식이라는 연식 좋은 녀석이라서 더더욱 보이지 않는데 얘는 지금 이십 년식 가격보다 못한 가격에 나와버린 것 같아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이 차가 저렴할 수 있었던 이유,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트렁크 플로어까지 교환 이력이 있어서 가격을 정말 많이 잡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lid도 단순 교환 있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일단 제가 Popular 패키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보다 오늘은 좀 칭찬해 주세요. 맨날 G 팔십 이런 거 갖고 오면은 G색 바디 좋아하시면서 아 그래도 제네시스는 검정색이지, 제네시스는 흰색이지 이러면서 말씀하셨잖아요. 오늘은 검정색 바디로 준비했습니다. 검정색 바디에 전면부에 레이더판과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갔죠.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검정색 펄, 와, 끝장나네요. 정말 이쁘게 잘 되어져 있고, 그리고 휠, 파이브 스포크 휠. 이 휠이 들어가는 게 뭐가 좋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요. 이 파이브 스포크 휠이 들어가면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는 거, 그것도 승차감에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죠. 근데 오늘은 준비를 했다. 앞 타이어 tread 한 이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의 끝쪽에 여기에 붓칠 처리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리피터는 여기죠. 앞에서부터 두 줄이 이렇게 쭉 이어져서 리어 램프까지 가잖아요. 이렇게 두 줄로 형성돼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어, 외판 관리는 정말 잘해 두셨네요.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여기에 상시 사륜구동의 견인 방법 이렇게 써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반사 필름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비싼 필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확인해 보시면은 타이어 tread 한 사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 있네요. 근데 저는 G 팔십에서 정말 이 파이브 스포크 휠이 이쁜 것도 이쁜 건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원해서 가지고 가실 거면은 십구 인치에 굳이 하지 마시고 좀 이십 인치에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트렁크 쪽은 깔끔한 모습, 그리고 사륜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트렁크 보여드리면은 전동 트렁크는 당연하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 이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약간의 수납 공간 정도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운전석 쪽도 외판 상태 깔끔합니다. 딱 하나 보여드릴 게 있네요. 저쪽 뒤쪽으로 오시면은 여기에 정말 작은 폭으로 인한 붓질 처리 정도 보여주고 있어요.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아, 이거 먼저 열어버리면 어떡해. 나 하바나 브라운 자랑할라 했단 말이야. 안에 시트는 또 하바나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시트 너무 이쁘죠? 제가 요즘 이 브라운 시트에 빠져 있는데 아, 정말 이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이쁘고 이쪽으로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열선 시트 당연히 있어요. 전차주분께서 여기에다가 ambient를 또 시공을 해주셨어요. 안 이상합니다. 안 이상하지만 싫다는 분들 나가실 때 저희가 그 선 하나만 자르면 되거든요. 그 선 잘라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예쁜데?
그치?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나름.
어, 이거, 이거 후레쉬를 치워봐요. 이거 예쁜데?
이쁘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하바나 브라운에 이 주황색 이렇게 ambient 나오는 거 정말 이쁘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딱 그 모습이에요. 일 열 시트 컨디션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시트 컨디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옵션이 있겠죠. 제네시스인데 안쪽에 탑승해서 보시죠. 자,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두 개 가지고 가실 수 있고, 키에 뭐가 많죠. 여기에 요즘 꼭 필요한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눈앞에는 십일만 삼천사백구십이 킬로미터 가량 탄 차량으로 전자계기판이 들어갔어요. 파퓰러 패키지 덕분이죠. 전자계기판 들어갔고 이런 기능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가능한 모습. 스티어링 휠 컨디션은 깔끔하고요. 정말 깔끔하다. 근데 사실 연식이 깡패라서 뭐 어쩔 수 없나 봐요. 핸즈프리에 볼륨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가 있고요. auto light, auto wiper, paddle shift 당연하고요. 제 눈앞에는 에이치유디가 이런 식으로 에이치유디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위쪽부터 시내등 앞뒤 잘 나오고 있는데 여기 리어 커튼 버튼도 있고 그 옆에 빌트인 캠 버튼도 있어요. 빌트인 캠까지 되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뒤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빌트인 캠이 있는데도 여기에다가 블랙박스를 또 추가 장착을 해 두셨어요. 대시보드 컨디션은 깔끔하고요. 이러시는 분들 이젠 없겠지? 손이 멀어서 좀 불편하지 않아요? 이러시는 분들은 없겠지 설마? 일단 후진기어 한번 놔볼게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그리고 날씨 정보까지 이렇게 불러오는 중이라고 써져 있네요. 삼분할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이런 기능도 있어요. 근데 얘 빨간색 아닌데 왜 빨간색으로 나오냐? 검정색인데. 근데 빨간색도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요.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프로토 공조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일 열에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공기청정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면은 연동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이렇게 다 뒤덮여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 고속 충전 유에스비, 아래쪽에 볼륨 컨트롤러, 그리고 이쪽으로는 디아이에스 컨트롤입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에 손이 안 가도 돼요. 이런 식으로 다 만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손 안 가도 뭐 충분히 만질 수 있고, 어, 좀 불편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안 써보셔서 그렇습니다. 써보시면은 정말 편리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어, 저는 이젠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왜 있어야 하는지, 이게 얼마나 편한 건지 드디어 알아버렸거든요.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다이얼식 기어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옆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 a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armrest 공간, 안쪽으로도 또 약간의 수납 공간 정도 있어요. 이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지팔십. 지팔십이 문제냐? 이십이 년 등록이 문제인 거예요. 이십이 년 등록에 지금 삼천백만 원대 제네시스가 나왔으면요, 이런 기회는 거의 없죠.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플래그십 세단으로 들어가 있는 이 지팔십이 삼천백만 원대에 이십이 년식이 나와버렸어요. 정말 저렴한 가격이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